안녕하세요, BBDTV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할 소식은 그 중국의 유출 전문가 아이스유니버스 있잖아요. 이 양반이 갤럭시 Z 폴드2 모델이 8월 5일 삼성의 언팩 행사에서 예정대로 공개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 내용 한번 잠깐 보시죠. 제가 먼저 지금 아이스유니버스 트위터 들어와 있습니다. 이 양반이 이제 자기가 할 얘기나 노출하고 싶은 사진들이 있으면 다 자기 트위터에다 올리거든요. 보면은 아이스유니버스 있죠. 이게 아이스캣이래요. 아이스캣. 이쁘죠? 이거 Persian blue예요. 저 옛날에 저희 집에 키웠었거든요. 쭉 볼게요. 오포 얘기가 있네요. 관심 없으니까 제끼고, 또 오포 얘기가 있네요. 이것도 제끼고. 자, 바로 여기 나왔습니다. 이게 문제의 그 부분이에요. 아이스유니버스. 자, 9시간이 돼 있는데 9시간 전에 이 글을 올렸나봐요. 자, 한번 보시죠. 자기가 확인한 정보로는 갤럭시 Z 폴드2는 예정대로 8월 5일 삼성 언팩 행사 날짜죠. 8월 5일 날 릴리즈 될 것이다. 공개될 것이다 라고 하고 있네요. <laughs> 그리고 9월 20일 중국에서 판매를 시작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이 갤럭시 Z 폴드2 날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서로 다 뭐 다른 얘기하고 있어요. 지금 상황이. 저도 어제 올린 기사 보면은 맥스웨인바흐가 갤럭시 Z 폴드2는 8월 5일날 행사에서 못 나온다. 왜냐하면 준비된 게 하나도 없다. 소프트웨어든 하드웨어든 자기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없었다 라고 얘기하면서 갤럭시 Z 폴드2 8월 5일 공개설에 대해서 안 된다라고 때려박았거든요. 예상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얘기 나오고 나서 많은 분들이 제 유튜브에다가 글을 남기셨어요. 로스영 있지 않습니까? 요즘 최근 핵심 유출 전문가로 떠오르시고 계신 <laughs> 로스영님께서 예정대로 갤럭시 Z 폴드2는 8월 5일날 삼성 언팩 행사에서 공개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고, 아이스유니버스 또한 8월 5일날 삼성이 갤럭시 Z 폴드2를 정식으로 공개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. 그래서 서로 공개한다 편과 공개 안 한다 편 이게 편이 나뉘어서 서로 자기 말이 맞다고 지금 우기고 있어요. 이게 뭐 누구 말이 맞는지는 8월 5일 날 딱 가서 이제 패를 꺼내보면 알 수 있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여튼 그렇습니다. 얼마 전까지는 분위기가 갤럭시 폴드, 갤럭시 Z 폴드 2는 8월 5일 날 공개를 안 한다 라는 분위기였다가 지금 다시 급격하게 갤럭시 Z 폴드 2는 8월 5일 날 공개를 한다, 이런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